에스티팜 영업이익률 개선 향후도 지속 예상.
유안타증권은 2일 에스티팜의 지난해 4분기 영업이익률이 전년 대비 큰 폭으로 개선됐다며 향후에도 이익률이 개선될 것으로 내다봤다. 하현수 연구원은 이날 보고서에서 유전자치료제 원료인 올리고의 생산성 향상과 연구개발 비용 절감이 이뤄지는 가운데 올리고 위탁개발 생산 매출 비중이 지속적으로 높아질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다. 에스티팜의 지난해 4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전년 대비 19.3% 증가한 1,197억 원, 영업이익은 132.2% 증가한 214억 원이다. 하연구원은 에스티팜의 CDMO 파이프라인에서 사업화 파이프라인은 2개에 불과하고 대부분은 생산 단가는 높으나 생산량이 적고 분기별 매출 편차가 크게 발생하는 임상 파이프라인이라며 사업화 파이프라인의 증가와 매출 성장이 높아지면 극심한 분기별 매출 편차는 개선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 10만 원은 종전대로 유지했다. 제주 드림타워 카지노가 1월 전통적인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역대 최고 매출이라는 깜짝 실적을 공개했다. 2일 롯데관광개발은 제주 드림타워 복합리조트 카지노 부문의 지난 1월 순매출이 전분기 대비 66.3% 급증한 238억 5천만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했다. 종전 최고 기록도 넘어섰다. 제주 해외 직항이 본격화되기 전인 지난해 1월 대비 267.3% 늘어났다. 롯데관광개발은 중국, 일본, 대만, 홍콩, 싱가포르 등을 중심으로 꾸준하게 재방문이 이어지는 등 VIP 고객의 비중이 갈수록 높아지면서 매출 호조가 이어지고 있다고 밝혔다. 계절적 성수기로 진입하면서 더 가파른 실적 개선이 나타날 것이라는 설명이다. 롯데관광개발은 겨울 비수기를 지나 춘절 특수를 포함해 중국 단체 관광객의 본격적인 방문이 시작되는 3월 성수기부터는 더 강한 실적 랠리가 기대된다고 덧붙였다. 실제로 중국의 사드 보복이 있기 전인 2016년 1월 14만 명의 수준에 그치던 중국 관광객 수는 2월, 3월, 4월을 지나며 점차 증가세를 보였다. 이어 같은 해 8월에는 39만 3,479명까지 증가했다. 중국 유커들의 본격 귀환에 맞물려 제주 해외 직항 노선도 완전 정상을 되찾을 것으로 예상된다. 지난해 1월 주 20회 수준에 불과하던 제주 해외 직항은 1월 말 기준 상하이, 베이징, 항저우 등 중국만 주 110회인 것을 비롯해 대만, 일본 오사카, 홍콩, 싱가포르까지 주 137회까지 회복됐다. 하지만 중국 단체 관광객이 최고 러시를 이루던 2016년 8월에 비해서는 아직도 62%대에 머물고 있다. 여행업계에서는 오는 3월 중국 단체 관광의 성수기가 시작되면 솔로지옥 3화 웰컴 투 삼달리 등 제주를 배경으로 한 K 컨텐츠들의 영향에 따른 수혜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 아울러 주 200회 제주 해외 직항도 기대하고 있다. 네이버가 지난해 4분기에 또 역대 최대 실적을 경신했다. 직전 분기에 이어 2분기 연속 최대 실적이다. 광고시장 성장세로 주력인 서치 플랫폼 매출이 올랐고 웹툰의 흑자 전환, 포시마크 편입 효과 등 전 사업 부문이 고르게 성장했다. 이에 따라 지난해 연간 매출과 영업이익 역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다. 네이버는 2일 연결 기준으로 지난해 4분기 매출이 2조 5,370억 원, 영업이익이 4,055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전년 동기 대비 각각 11.7%, 20.5% 증가했다. 전기 대비로는 3.8%, 6.7%씩 늘었다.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역대 최대다.
영업이익은 컨센서스를 상회했다. FN가이드가 집계한 네이버의 지난해 4분기 컨센서스는 매출 2조 5,682억 원, 영업이익 3,963억 원이었다. 지난해 연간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9조 6,706억 원, 1조 4,888억 원이다. 전년 대비 17.6%, 14.1% 증가했다. 사업 부문별로는 검색 광고 등을 포함한 서치 플랫폼 부문이 지난해 4분기 9,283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 전년 동기 대비 1.3% 증가했다. 연간 매출은 0.6% 증가한 3조 5,891억 원이다. 이중 검색 광고는 모바일 통합 검색 개편, 광고 상품 UI 개선에 따른 CTR이 향상되며 전년 대비 4.8% 증가한 6,922억 원의 매출을 냈다. 네이버는 지난해 11월 개편된 네이버 앱의 홈피드, 클립 등 다양한 영역에서 AI 추천 기반 콘텐츠를 제공하며 이용자 경험이 수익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집중할 계획이다. 또 생성형 AI 검색 서비스 Q를 PC 통합 검색에 적용한 데 이어 올해는 모바일로도 테스트를 확장할 계획이다. 커머스 부문 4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35.7% 증가한 6,605억 원이다. 연간 매출은 41.4% 증가한 2조 5,466억 원이다. 지난해 초 포시마크 편입 효과가 이어진 데다 크림의 수수료율 인상 및 스마트 스토어 전체 거래액 성장이 실적을 견인했다. 또 브랜드 솔루션 패키지 및 도착 보장 서비스 수익화가 본격화된 것도 영향을 미쳤다. 4분기 전체 거래액은 브랜드 스토어와 서비스 거래액 성장으로 전년 동기 대비 11.0% 증가한 12조 4천억 원을 기록했다. 핀테크 부문 매출은 전년 대비 11.3% 상승한 3,560억 원을 기록했다. 연간 매출은 14.2% 증가한 1조 3,548억 원이다. 4분기 네이버페이 결제액은 16조 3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23.9% 증가했다. 이중 외부 결제액은 전년 대비 50.1% 증가한 7조 7천억 원, 오프라인 결제액은 삼성페이 MST 결제 기능 추가와 예약 및 주문 결제 성장으로 전년 대비 2.7배 성장했다. 콘텐츠 부문 매출은 전년 대비 6.6% 증가한 4,663억 원이다. 연간 매출은 37.4% 증가한 1조 7,330억 원이다. 지난해 4분기 글로벌 웹툰 통합 거래액은 전년 대비 9.3% 증가한 4,440억 원이다. 웹툰 IPV 흥행으로 원작 유입 효과 발생 및 제작 매출 증가가 실적을 견인했다. 또 AI 개인화 추천 및 CRM 등 플랫폼 고도화로 ARPPU가 상승했다. 스노우 역시 이허북 등 AI 상품의 글로벌 인기에 힘입어 전년 대비 28.6% 성장한 494억 원을 기록했다. 클라우드 부문은 전년 대비 13.3% 증가한 1,259억 원의 매출을 냈다. 연간 매출은 11.0% 증가한 4,472억 원이다. 4분기 NCP 매출 인식 변경 효과에 따른 높은 기저에도 불구, BEB는 하이퍼클로바 사용료 매출 발생, 라인웍스 유료 아이디 수 확대가 지속되면서 매출이 전년 대비 13.7% 증가했다. 최수연 네이버 대표는 2023년은 어려운 대내외 환경 속에서도 견조한 매출 성장률을 만들어내고 신중한 비용 집행을 통한 수익성 강화를 위해 노력했던 한 해였다며 올해에도 네이버는 AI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검색, 커머스 등 핵심 사업의 경쟁력 강화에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말했다. 키움증권은 2일 딥노이드에 대해 2023년 4분기 실적은 예상치 대비 다소 하회했으나 올해 산업용 AI 시장 개화로 본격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에 긍정적이라고 진단했다. 다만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다. 오현진 연구원은 동사의 2023년 4분기 매출액은 6.2억 원으로 예상치를 하회했지만 회계 기준 변동으로 산업용 AI 수주 일부의 매출 인식이 2024년으로 이연된 것으로 파악된다라며 낮은 매출 인식에도 영업손실 규모는 예상치 수준을 기록하고 국책과제 선정으로 인한 지원금 등이 비용을 일부 충당한 점에 기인한다라고 밝혔다. 키움증권은 올해 산업용 AI 시장 개화로 딥노이드가 본격 성장세에 진입할 것이라고 판단했다. 딥노이드의 2023년 말 기준 산업용 AI 수주 잔고는 90억 원 이상으로 24년 실적 성장 가시성 높은 상황이라는 판단에서다. 실제 딥팩토리의 경우 2023년 10월 수주한 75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이 본격적으로 매출 인식될 전망이며 향후 글로벌 머신 비전 전문 업체와의 후속 수주로 인한 추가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봤다. 오 연구원은 딥시큐리티는 시장 선점을 통한 데이터 경쟁력을 바탕으로 적용처 확대를 주목해야 한다라며 실제 최근 관세청과 협업을 통해 마약 및 불법 물품 반입 차단 솔루션 구축을 진행했고 향후 세관 시스템과 연동의 통관 분야로 사업을 확장 중이라고 전했다. 여기에 최근 연초 이후 과도한 주가 하락도 저평가 매력으로 꼽았다. 키움증권은 동사의 올해 실적 전망과 관련 매출액 197억 원, 영업이익 60억 원을 유지했다. 오 연구원은 유효한 성장성에도 동사 주가는 연초 이후 20% 이상 하락한 상황이라며 수주 잔고를 통한 2024년 실적 성장 가시성이 높다는 점과 산업 AI 시장의 개화가 본격화되는 시기라는 점을 감안할 시 저평가 국면으로 판단한다라고 덧붙였다.